네, 안녕하세요. 강민잉어킹 강민입니다.
자, 오늘은 상황극을 앞으로 찍을 건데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.
뭐야? 누구야, 이 녀석아?
음, 저희가 무슨 장르로 찍을지도 말을 하고 해야 되니까 여기 앉으세요.
생각 안 했는데요, 아무 생각도.
지금 생각합시다, 지금.
아! 아니, 아니, 님이 그냥 오라고 해가지고 아무 생각 없이 왔는데요?
지금 생각!
아니, 있잖아요. 아니, 준서님이 갑자기 촬영하자는 거, 그래가지고 아무 생각 없이 들어왔는데요. 갑자기 뭐 이상한, 이상한 거 하자네? 참 웃긴 친구네요.
자, 상황극. 일단은 종류를 정해봅시다. 뭐, 음, 상황극 그런 것도 종류가 있으니까.
예.
아, 저희가 실제로 찍진 않을 거거든요.
그거 가.
게임으로.
예, 맞아요.
그러면 우리 한번 무, 이 로블록스 이걸로
예. 예.
로블, 로블록스로 어떤 상황극의 장르를 할 수 있을지.
와, 매운맛이 아직도 있어. 와, 맵다.
아, 불닭 잘 먹고 오셨어요?
<laughs> 와, 아직도, 아직도 목이 톡톡 거리는데?
턱턱거린다고?
불닭 더 먹고, 불닭 더 먹고 싶다.
텁텁하시겠네요. 텁텁하시겠어요.
강민, 안, 안 알려줬지만 불닭충. 또는 카레충.
아, 불, 불카충.
<laughs>
나는 무슨 충일까?
너는 짜장, 너는 진라면충, 진충.
진라면 저, 진라면 많이 안 먹는데.
Oh shit.
자, 저는 한번 차로 운전을 하면서 지금 상황극은 안 찍을 거거든요.
Oh shit.
그래가지고 저희가
아, 이거 왜 촬영하고 있는 거예요?
어, 드라마 같은 거 보면은 뭐 그냥 첫 번째 뭐 제작 발표회 같은 거 하잖아요.
안녕하십니까. 오늘 제작 발표입니다. 오늘 아무것도 안 할 겁니다.
대신 무엇을 할지 그 상황극 장르를 정해봐야죠.
와, 저기 밑에 방지서가 있어! 저기 밑에 방지서가 있었어. 빨리 소환돼요, 제발. 제발 빨리 소환돼요. 백도 발차 타고 온다.
자, 상황극 장르 정합시다.
김피스 합시다.
네?
<laughs> 김피스 합시다.
안 됩니다.
왜요?
장르가 있어야죠.
김피스.
김피스가 뭔데요?
그거, 그거, 그거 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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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다.
네?
무다.
나가 뭔데요?
무다, 무다 몰라요?
네.
와, 아재네.
와, 모를 수도 있는데, 와.
삐비비비.
와, 그럼 님 그리스어나 독일어, 영국어 아셈?
아니요?
모르시잖아요.
강민 일국어 한국.
님은 영어 모르세요?
아, 이국어. 대화는 불가능. 빙글빙글 돌아가는 강민의 하루.
뭐지? 누가 내 차에 탔는데? 갑자기 내렸어. 교통사고 당했다 저 사람.
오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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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십.
아님 경찰로 찍을까요?
네. 오케이, 나이스!
뭐 하는 거야 저 사람?
야, 나이스! 오십 원, 오십, 오십만 원짜리 얻었다.
네? 오십 원짜리라니?
예, 제가 샀어요. 님 거기 갇혀 계세요.
네, 이거 있어서 안 찍을 건데. 매 화마다 장르가 틀려져요. 이게 로블록스는 이게 마크처럼 한 곳에서 할 수가 없어가지고 한 화마다 장르가 틀려지거든요.
나 그건 왜 샀냐?
좀 낭비하셨어요.
아, 괜찮아. 오십 원 금방 모아.
저 현재 구백구십일 원이에요.
저 백이십이 원이요.
자, 그러면은 저희
잠깐만요, 저 소원이 있어요. 이거 놀이기구 한 번만 탈게요.
뭔데요? 일 화는 이렇게 경찰로 이렇게 제작 발표를 해봤고, 이 화부터는 저희가 아무런 이 제작 발표의 영상 없이 상황극을 찍을 겁니다.
생각 경, 아, 프리즌 라이프.
아니요, 여기서 경찰 있잖아.
어.
여기서 찍을 거라니까.
왜요?
자, 상황극 보실 분들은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, 알람, 알람 설정은 뭐 알아서 하시고요.
우에! 구에! 구에!
시끄러워요.
구에!
자, 그러면은 저희는 지금 찍을 건데 여러분들은, 여러분들은 내일 보실 수 있을 겁니다.
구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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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에!
그럼 저희는 여기서 제작 발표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구에! 구에!
녹화 끝냈는데.